예, 난초사랑 지금 임영웅 콘서트장을 지금 가는 길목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많이 와요. 20대, 30대. 주로 여자분이 많이 옵니다. 여기가 어디냐고요? 인천의 구일역 1번 출구입니다. 1번 출구. 이렇게. 예, 돔 경기장이에요. 돔 경기장은 우리 동남아시아는 우리 대한민국뿐이 없어요. 돔 경기장은 아직까지는. 돔 경기장은 우리나라에 구일역 한국분이 없습니다. 동남아시아 없어, 아직까지는 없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임영웅 콘서트장 가는 길목입니다. 그런데 그 가기 직전에 이벤트가 열려요. 이벤트가. 난초사랑 오늘 예식장 갔다 오다 한번 들려봤습니다. 이벤트가 열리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멋진 춤이 한번 벌어지고 있어요. 구일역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많은 젊은 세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주로 파란색을 많이 띄고 있는데, 이게 돔 경기장입니다. 이게 돔 경기장이에요. 이벤트가 열리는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거 임영웅 콘서트장 가는 길목입니다. 이게 지금 예식장 갔다 오다가 오늘 예식장 걸려가지고 한번 들려봤습니다. 가는 길목입니다. 난초 사랑했습니다.